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팔월 사일 서현역 흉기 난동 테러와 관련해 국민이 불안하지 않도록 정부는 경찰력을 총동원해 초강경 대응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경남 저도에서 사흘째 휴가 중인 윤석열 대통령은 이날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서현역 묻지마 흉기 난동 사건은 무고한 시민에 대한 테러라며 이와 같이 지시했다고 김은혜 홍보수석이 서면 브리핑을 통해 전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상으로도 협박 문자가 올라온 만큼 정부는 사전 예방을 위한 경비 인력 투입과 실효적이고 강력한 진압장비 휴대로 대응하라고 했습니다. 한편 전날인 팔월 삼일 오후 여섯 시쯤 경기 성남 분당구 서현역 에이케이플라자에서 최모 씨가 자동차로 건물 안으로 돌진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최모 씨는 건물 안으로 들어가 사람들에게 흉기를 휘둘러 모두 열네 명이 다쳤습니다. 이 사건 이후 비슷한 범행을 예고하는 글들이 온라인에 올라왔으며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번 서현역 흉기 난동 테러는 지난 칠월 이십일일 서울 신림동 칼부림 테러 발생 십삼 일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한편 신림동 테러 이후에도 이와 비슷한 묻지마 테러 예고가 잇따랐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였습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독립 정치 전문 미디어입니다. 회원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한국정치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